글은 짧은데 22번은 이거 글은 짧은데 일단 밑에 있는 보기가 만만치 않아. 응? 이게 속담이나 격언 같은 데서 우리가 보는 비유적 표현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문제에 자기가 약한지도 확인을 해봐야 돼. 오케이? 봐봐. 데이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데이터는 everywhere 도처에서 생산되어지고 만들어질 것이라고 했어. 그러면서 자동차나 스마트폰, 너희들 우리 이제 뭐 뭐 하던 말 때마다 꼭 그러잖아. 당신의 정보를 자기네들이 이용해도 되냐? 꼭 쿠키 누르게끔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의 정보들이 계속 넘어가는 거야. 응? 스마트폰이나 심지어 우리 몸, 응? 애플워치, 우리 몸에 있는 생체 정보가 애플사로 넘어가는 거거든. 응? 그리고 우리의 정신, 정신은 선생님도 뭔지 모르겠어. 가정, 가정에서 여러 가지 쓰는 것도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그 어린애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가정에 CCTV 하는데 요즘에 CCTV가 중국 거가 많다 보니까 위험하다라고 얘기하지. 중국에 우리 정보가 넘어간다는 거 아니야. <coughs> 그리고 이런 도시, 이게 열거형 예시기법이지. 또한 도시들도 massive amount니까 엄청난 양의 정보의 원천이야. 그리고 그것은 그러한 정보의 원천들은 will grow 성장할 것인데 거기 뭐가 나왔어? exponentially 기하급수적으로 기하급수로 증가할 것이고 그 다음에 또한 그 정보들이 flow는 유통되는 거야. 흐르는데 전례 없는 속도로 인터넷을 통해서 전달되어지고 확산되어질 거야. 자, 첫 문장을 받아 넘겼지. 그치? 자, in the years ahead가 보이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몇 년 전.
아니,
예?
ahead가 뒤에서 앞에 있는 years를 꾸며주는 거야.
아,
a가 붙은 형용사는 후치수식인 거 많잖아. 명사 뒤에 alone이나 on이라고 했잖아. 그럼 얘가 뭐야?
몇 년 뒤에.
그치. 다가올 몇 년 기간 동안에 뭐뭐라는 표현은 아마도 자, greater 비교급이 들어갔지. 뭐뭇의 중요성이 더 커지는 수준을 갖게 되는 거야. 뭐에 관한 한? As to 기억나?
About, as to, concerning, regarding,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About or as to. 그러니까 소재 언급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표시해야 되지. How가 우리는 이때 as to 다음에 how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의문사, 간접 의문문이지. 즉 우리가 어떤 식으로, 자, 봐봐. coming에서 나오는 거야. 어? 이 부분이 좀 어려워. 이 부분 해석이 어려워. 자, 어떤 식으로 그런 통찰력의 바다, coming your way가 뭐야? 여러분 자신에게서 생산되고 만들어지는 어떤 통찰력의 바다를 통합시키는지에 관한 그 중요성의 수준은 점점 더 뭐뭐가 커질 거라고 얘기했어. 그리고 그런 것들은 아마도 여러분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의 둘러싼 세계를 이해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라고 했어.
자, 지금 봐봐. 첫 번째 will have, 그 다음에 and 다음에 will aid야. 그러니까 자, 앞으로 몇 년간에는 뭐뭐라는 표현이 우리가 여러분 자신에게서 나오는 어떤 정보, 이때 insight가 정보와 같은 거야. 정보의 그 바다를 어떤 식으로 통합지을지 한, 자, 어떤 표현이 좀 더 큰 수준의, 좀 더 높은 수준의 중요성을 지니게 될 것이다라고 얘기했고 그것들이 여러분들 둘러싼 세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어. 여기 어떤 표현이 들어가야 돼. 그럼 봐봐. Old is new. 어? 자, 친구나 포도주는 오래된 것이 더 좋다야? 새 것이다야? 이거는 좀 아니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적은 것이 더 많은 것이다. 이건 세모야. 세상에 넉넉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것도 몰라. Fast better. 빠른 게 더 낫다. 응?
모르겠는데.
자, better late than never이 뭐야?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늦는 게 낫다.
늦게라도 해라.
지금 현재로서 여기까지 읽은 상태에서 답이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지지. 어? 선생님도 마찬가지였어. 그러면 봐. 그러면서 뭐가 나오나 봐. 자, the amount information, 정보의 양, 그리고 여러분들을 둘러싼 다양한 어떤 매체들, 그것들은 impracticable process, process and retrieve가 보여. 이게 이제 중요한 단서야. 자, 정보의 어떤 양과 여러분들을 둘러싼 각종 매체는, 자, process가 정보를 처리하는 거야. 정보의 처리나 retrieve가 뭐야?
떠올리다.
끄집어내는 거야. 정보를 끄집어내는 거, 정보를 끄집어하고 추출해내는 것을 거의 impracticable이니까 뭐야? 실행하는 것을 불가능하게끔 만들 수준이 될 거라고 했어. 예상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콜론이 나왔어. 여러분들은 그것을, 자, 여기 봐. 선생님이 예전에 이런 얘기했던 거 기억나? 여기 봐. Leave는, 자, 얘가 뭐야? 자, 떠나다 출발하다 삼형식이야. Leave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오면 남겨주다, 물려주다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leave 다음에 목적어, 목적 보어가 나오면 leave me alone. 내버려두다, 놔두다야. 근데 얘가 이게 있어. 아까 선생님이 사형식일 때 leave가 두 가지 뜻이라고 했어. 남겨주다와 물려주다가 있다고 했어. 누가 물려주다야? 재산을 물려주다, 얘가 물려주다야. 결과적으로 넘어간 거니까. 어? 반면에 뭐뭐를 위해서 얘가 뭐야?
남겨주다. 어? 예를 들어서 준서가 동생을 위해서 피자 한 조각을 남겨줬는데 아버지가 먹었어. 그럼 for 전달이 된 거야, 안 된 거야? 지금 여기 뭐가 나왔어? for이 나온 게 보이지? 자, 여러분들은 그런 거, 이 that이 바로 뭐야? 앞에 있는 엄청난 양의 정보와 여러분들 둘러싼 매체가 생산하는 그 데이터를 이제는 누구를 위해서 남겨놔야 돼? 누구에게 넘겨줘야 돼? 기계에게 넘겨줘야 된다고 했어. 그리고 그러면 그 기계는 데이터를 더 빠르고, 이때 can이 대동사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데 앞에도 이 경우는 can이 있고 can이 있으니까 문제가 안 되지. 그러면 your job, 이게 직업이야? 아니야. 여러분들의 임무는 그러면 자, 뭐가 되는 거야? 초점을 맞추는 거야. 어? 뭐에 초점을 맞추는 거야? What matters most to you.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에만 초점을 맞추는 거야. 다 골라봐. 자, 봐봐. 이만큼의 정보가 있어. 잠깐만, 여기 봐. 이만큼의 정보가 있어. 근데 나머지는 다 누구한테 넘겨? AI나 기계가 처리하게끔 만들어. 그리고 나한테 진짜 중요한 이거는 내가 꼭 움켜쥐고 내가 처리를 해야 돼. 그럼 누구야?
Less is more.
그치. 적은 게 더 낫다라는, 앞으로 시대는 정보의 양이 적은 게 더 도움이 될 것이라는 그런 표현들이 뭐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생산하는 그 엄청난 insight라고 했지만 이거 insight를 의역해야 돼. 통찰력. 여러분과 관련된 그 엄청난 통찰력 있는 정보의 바다를 어떤 식으로 통합시키는지에서 높은 수준의 중요성을 지니는 명제가 될 것이고 그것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의 둘러싼 세계를 이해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라고 했지. 이해되지? 응? 이게 이제 굉장히 이건 약간 정보 철학적인 얘기야. 난 소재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봐. 어? 그럼 이거를 뭘로 기준으로 나느냐? 어? 이거를 안내하는 사이트가 되면 그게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을 이겨 이제. 왜냐면 상당수의 정보는 이제 누가 처리해? AI가 처리하겠지. 근데 AI가 처리하지 말게끔 하는 이 영역을 구획해서 이거를 상업적으로 성공화시키면 걔가 다음 인터넷 시대, 다음 데이터뱅크 시대, 빅데이터 시대에 살아남는 회사가 될 거라는 거야. 어? 이거 갖고 뭘 쓰면 전자공학과 갈 수 있어. 아, 컴공과 갈 수 있다. 컴공. 컴공 갈 수 있다. 오케이? 한번 좀 생각해봐. 그래서 자, 봐봐. An easy digital future. 아주 쉬운 디지털 미래. 우리 중요구문 나온 거 보여?
Not so much but.
자, 자, 자. 히보 이거 기억나 안 나? Not so much but이 나오면 선생님이 원형으로 써줄게 원래. 자, 여기 봐. 선생님은 이거 이렇게 가르쳤어?
자, as as 원급이라고 하는데 부정문에는 so를 써. B만큼 A는 크지 않아요. 그럼 누가 커?
B.
B가 크지. 이거를 rather로 바꾸면 어떻게 돼? 응? A라기보다는 차라리 B다야. 여기에 이 as를 지금 뭐로 바꾼 거야? but으로 바꾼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그 선생님이 강조한 거야. 아주 쉬운, 우리에게 편안하게끔 만들고 우리에게 감당하기 쉬운 디지털적인 미래의 핵심 열쇠는, 응? 자, 쓰나미라는 표현 또 썼지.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데이터를 accessing, 접근하는 게 아니야. 접속하는 게 아니야. 어? 그냥 엄청난, 그러니까 컴퓨터 클 필요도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센세이션을 일으키는 철학이라는 거야. 그 엄청난 양의 쓰나미 같이 밀려오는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때 how가 또 뭐야? 의문사지. 어떤 방식으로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을 뭐로 바꿔? 새로운 맥락, 새로운 맥락, 자기에게 꼭 필요한 맥락, 그리고 시나리오, 자기에게 살아가는데 필요한 시나리오로, 그리고 아이디어로 바꾸느냐지. 어? 그치? 엄청난 정보의 홍수에서. 그래서 요즘에 사실은 자세히 보면 원래 네이버가 기획했을 때 이런 거 기획했던 거 알아? 너희들은 관심 없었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한 번 한 번 하다가 별로 효과가 없어서 안 하는데 내가 구글 뉴스를 중심으로 네이버 뉴스 같은 거 안 보거든. 네이버 뉴스는 정직하지 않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구글 뉴스에 내가 처음에 이렇게 설정을 하라고 해. 내가 좋아하는 뉴스만 우선적으로 많이 보게끔 해. 그럼 나머지는 다 뭐야?
걸려줘요.
어, 걸러주는 거야.
오.
어? 그래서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종종 신문기사 보내지. 왜 그게 나한테 먼저 들어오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가 그걸 계속 걸러내는 거야. 응? 근데 그거를 진짜 맞춤형으로 해주면, 응? 물론 그리고 사랑은 그러니까 사회적인 생활을 하면서 알아야 될 정보도 있지만 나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가 좀 더 필요한 거 아니야. 그런 맥락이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화두라는 거야. 응? 이게 이제 맞춤형 데이터인데 그럼 구글 시대를 뛰어넘는 시대가 만들어지지 않겠느냐는 게 선생님이 짐작이야. 오케이?